윤석열 대통령은 지난 22일 창원에서 원전 협력업체 간담회 중에 산자부 중기부 장관에게 이런 지시를 했습니다. 원전업계는 탈원전이란 폭탄이 터져 폐허가 된 전쟁터다. 전시엔 안전을 중시하는 관료적인 사고는 버려야 한다. 이렇게 말입니다. 국민들은 이런 대통령의 원전 안전에 대한 경시 발언에 깜짝 놀랐습니다. 어쩜 이렇게 무지한 말폭탄을 이렇게 용감하게도 투하할 수 있단 말입니까? 작년 1월 월성원전 지하수에서 방사능 물질인 삼중수소가 기준치의 18배 초과 검출된 사실이 그것도 내부 고발로 드러났습니다. 한수원과 원안위는 은폐하기에 급급했습니다. 이번에 대통령까지 나서서 안전을 중시하는 관료적 사고를 버리라고 지시했으니 앞으로 원전의 안전 점검과 관리는 더욱 눈 가리고 아웅하는 것이 뻔합니다. 게다가 설계 수명이 다한 원전도 10년씩 연장하고 중단된 신한울 3, 4호기 신속히 건설을 추진하라고도 지시했습니다. 경주는 지진 안전지대가 아님을 16년도 경주 지진 사태에서 이미 확인되었지 않습니까? 대선 시기 윤석열 후보는 후쿠시마 오염수 방출 찬성 발언 때 이미 예견했지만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수호해야 할 최고 책임자의 인식과 태도가 너무 무모하고 위험하기 짝이 없습니다. 윤석열 국민의힘 정부는 입만 열면 문재인 정부의 원전 정책을 탈원전으로 왜곡하고 바보 같은 짓이라고 거짓 선동하지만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문재인 정부는 2085년까지 중장기적으로 단계적인 원전 감축 정책을 현실적으로 선택했을 뿐입니다. 기존 원전은 설계 수명대로만 운영하고 영구 방폐장이 35년째 건설되고 있지 못한 상황에서 그리고 임시 저장 공간도 포화 상태라서 신규 원전은 더 이상 건설하지 못한다는 판단이었습니다.
현재 건설 중인 신한울 1, 2호기가 내년까지 준공된다면 원전 설비 용량은 26.1기가와트로 증가합니다. 그러나 윤석열 정권은 원전을 마치 당장이라도 폐쇄하는 것처럼 호들갑을 떨고 있습니다. 세계 원전 시장은 2011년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후로 갈수록 축소되고 있습니다. 원전을 수출하려고 해도 EU의 안전 기준에 맞도록 설계 변경해야 하고 핵쓰레기 처리 문제도 사전에 해결해야 할 전제 조건입니다. 반면에 재생에너지 시장은 급속히 확대되는 추세입니다. EU는 탄소 국경세 도입을 서두르고 글로벌 기업들도 앞다투어 RE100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윤석열 정부의 원전 강화 정책은 그야말로 사양화된 원전 산업에 대한 시대착오적인 집착일 뿐입니다. 세계적인 흐름에 정면으로 역행하는 것입니다. 결국 대한민국의 재생에너지 산업의 경쟁력만 떨어뜨릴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야말로 시대를 역행하는 바보 같은 짓 당장 그만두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